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Happy happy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Merry Merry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예하. 오늘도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교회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첫 번째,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일입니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며 기도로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 되세요. 두 번째 소식, 코로나가 안정되어 교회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세 번째 소식, 우리 예배 시간이 변경된 거 알고 있지요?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 변경된 예배 시간에 예배를 드리진 못했지만 잘 기억했다가 다음에 교회에 올 때 변경된 시간에 와서 예배 드리도록 합시다. 네 번째, 오늘도 퀴즈가 있어요. 문제를 풀고 답을 선생님께 사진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런데 친구들아, 예배 잘 드리고 있는 거 맞지요? 요즘은 인증샷이 잘 올라오지 않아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건가 하는 궁금증이 들어요. 꼭 예배 드리고 퀴즈를 풀어서 선생님께 사진으로 보내주세요. 퀴즈가 나갑니다. 첫 번째 퀴즈. 웃시야 왕이 걸린 병이 무엇일까요? 두 번째 퀴즈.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라고 물으셨습니다. 이때 이사야의 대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세 번째 퀴즈. 빈칸을 채워보세요. 땡땡땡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땡땡땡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땡땡 못하리라 하여 이사야 6장 9절 말씀 잘 풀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한 주일 동안도 잘 지내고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친구들 안녕.
하나님 사랑 생명의 말씀 나에게 주신 거룩한 명령 그 말씀 따라 그 명령 따라 날마다 순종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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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리라. 나는 미련하여 주님 뜻 알 수 없지만 주님 뜻 알 수 없지만 기도하면 성령님이 깨닫게 하네. 성령님이 깨닫게 하네. 나는 연약하여 나는 연약하여 순종할 수 없지만 주의 보혈 주의 보혈 날마다 새 힘주네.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성령 충만 말씀 따라 천국 가리라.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하나님 사랑 생명의 말씀 하나님 사랑 생명의 말씀 나에게 주신 거룩한 명령 그 명령 말씀 따라 그 명령 따라 날마다 순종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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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종하리라. 나는 미련하여 주님 뜻 알 수 없지만 기도하면 성령님이 깨닫게 하네. 나는 연약하여 순종할 수 없지만 주의 보혈 날마다 새 힘주네. 말씀 따라 순종하리라. 기도하며 나아가리라. 성령 충만 말씀 따라 천국 가리라. 주님 명령 순종하며 살리라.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나의 가장 낮은 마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작은 일에 큰 기쁨을 느끼게 하시는 도다. 내가 지쳐 무력할 때 주님 내게 힘이 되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내 맘에 주시는 도다. 우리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사랑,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찬양함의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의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기쁨을 감사함의 평안을 간구함에 하나님 알도록 하셨네.
그가 그의 능력으로 영원히 다스리시며 그의 눈으로 나라들을 살피시나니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하지 말지어다. 거역하는 자들은 교만치 말라. 시편 66편 7절 말씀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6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사야 6장 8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아멘. 우리 말씀 제목 함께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 기울여요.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이어 오늘도 이사야에 대한 말씀을 살펴볼 거예요. 이 대림절 기간 아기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오신 이유가 무엇이고 우리가 이 세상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볼 때에 말씀을 깨닫고 결단하며 행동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친구들 우이독경이라는 사자성어를 들어본 적 있나요? 이 말을 풀이하면 소귀에 경읽기라는 의미예요. 소가 우리 말을 알아듣나요? 아니죠. 우리 말도 못 알아듣는 소에게 경을 읊어준다고 해도 전혀 알아듣지 못해요. 아무리 말을 해도 알아듣지 못하고 이해를 하지 못하는 상황을 표현할 때에 이 사자성어를 사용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항상 말씀하셨어요. 말씀대로 살으라고요.
그런데 백성들은 그 말씀을 귀로 듣기는 듣지만 행하지 않고 머리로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어요. 사실 선지자가 말씀을 잘 풀이해주고 설명해 주었지만 자신들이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시간 선지자 이사야가 남유다 왕국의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다고 이야기했어요. 웃시야 왕은 나병에 걸려 왕의 직무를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온전히 나라에 신경을 쓰지 못하였고 그로 인해 남유다 왕국은 점점 약해져만 갔습니다. 이 웃시야 왕이 죽던 때에 주변국들은 점점 강해졌습니다. 특히 앗수르라는 나라가 점점 더 강해지고 이 앗수르는 남유다 왕국을 침략할 기회만 항상 엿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나라의 위기가 찾아올 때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부르셨던 거예요. 이사야는 환상 중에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을 보았고 성전에는 천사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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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는 찬양과 함께 땅이 흔들리고 연기가 가득한 아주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그런 상황에 직면하면 어떨까요? 두근두근 떨리는 마음이 있을 거예요. 자, 친구들, 이 사진들은 뭘까요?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자연 경관들이죠. 혹은 여행 가서 볼 수 있는 아주 웅장하고 거대한 자연이에요. 우리 친구들 사진에 나와 있는 장소에 직접 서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연을 바라보며 그 웅장하고 신비로운 현상을 보면서도 두려움을 느끼는 인간인데 이 모든 것을 직접 만드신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다면 어떨 것 같나요? 여러분들과 같이 이사야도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있었어요. 그리고 당시에는 하나님을 죄 많은 인간이 보게 되면 죽는다라고 생각하였기에 하나님을 본 이사야는 아, 나는 곧 죽겠구나 라며 슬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두려워하던 이사야에게 천사가 다가옵니다. 제단에 피운 숯을 입에 대고 죄를 용서받았다라고 말합니다. 뜨거운 숯이 어떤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사야의 죄를 깨끗이 용서해 주신 것입니다. 이사야를 깨끗하게 하신 뒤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
그때의 이사야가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하나님에게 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고 두려움에 떨던 이사야 선지자가 죄에서 깨끗함을 얻게 되었어요. 이어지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이제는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나는 죽었다 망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저 여기 있습니다. 나 여기 있어요. 저를 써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오늘날 이사야 선지자가 살던 때처럼 우리는 매우 어두운 세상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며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라며 한탄하실 때 우리 친구들은 이사야 선지자처럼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해 주세요 라고 고백할 수 있나요? 2000년 전 예수님이 이 땅에 아주 추운 날 마구간에 초라하게 태어난 이유가 무엇인가요? 죄 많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었고 우리를 다시 하나님과 회복시키기 위함이었어요. 사랑을 알려주며 내가 너희를 아직 사랑한다. 너희도 나를 사랑하기 바란다. 그리고 이 사랑의 마음이 온 세상과 사람들에게 전해져서 모두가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 하나뿐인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그럼 예수님으로 인해 죄사함을 얻고 구원을 얻고 사랑을 알게 된 우리가 하나님의 부르심에 어떻게 행동해야 될까요? 이사야처럼 고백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유다 백성에게 보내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유다 백성들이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회복이 아닌 심판을 선포하십니다. 왜 심판을 선포하고 계실까요? 이미 백성들의 마음에는 하나님보다는 각자의 우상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세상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세상에서 하나님만 바라고 섬기지 못하게 수많은 우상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보다 더 마음이 가고 하나님보다 더 신경을 쓰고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우상을 쫓으며 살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에게 묻습니다. 언제까지 저들을 저대로 두실 것입니까?
그러자 하나님은 대답하세요. 이스라엘은 이방 나라에 침략당하고 나라가 멸망하고 포로로 끌려가서 고생고생하고 난 뒤에 내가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는 무서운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서 하나님은 나무가 베어져도 그 그루터기가 남아있듯이 나라가 망하고 다들 하나님을 잊은 듯 살아가지만 거룩한 씨들을 남겨 내가 다시 회복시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 그루터기가, 그 거룩한 씨가 우리 그리스도인들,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라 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그저 산타가 선물 주는 날이고 우리가 즐기는 축제의 분위기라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우리는 전해야 합니다. 허나 오늘 말씀처럼 우리 친구들이 아무리 말해도 들어도 듣지 못하고 보아도 보지 못할 거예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씨인 우리들로 다시 회복시킬 계획을 가지고 계시거든요. 우린 예수님으로 인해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들에게 말씀하세요. 이 어두운 세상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복음을 전할까? 그 하나님의 음성에 여러분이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저를 사용해 주세요. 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이 땅에 태어난 이유, 여러분이 안성에 살고 있는 이유, 여러분이 안성제일장로교회에 다니고 여기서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통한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계획이 있습니다. 나를 왜 이 가정에, 학교에, 학원에, 교회에 보내셨는지 궁금하다면 질문을 이렇게 바꿔보세요. 하나님, 나를 통해 이곳에서 이룰 일이 무엇인가요? 지금 나를 부르고 계신 겁니까? 내가 어떻게 하길 바라시나요? 라고 질문을 바꾸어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어둡다고 여러분도 어두워지지 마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빛으로 오신 것처럼 어두운 세상을 밝게 비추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온전히 하나님에게 마음을 드리지 못하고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나요? 이번 대림절 기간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과 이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짐으로 여러분의 믿음과 마음을 다잡기 바랍니다.
오늘 예배의 시간 그리고 대림절 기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까? 우리 친구들 목사님 따라서 함께 외치고 마칠까요? 자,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아멘. 이사야와 같은 고백을 하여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우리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며 함께 기도할게요. 사랑 많으신 하나님, 오늘 이사야의 말씀을 살펴보며 우리의 믿음과 신앙을 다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절망에서도 소망을 계획하시고 어두움 가운데서도 빛으로 회복시킬 하나님의 계획에 우리가 참여할 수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데 앞장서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세요. 선물과 캐롤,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이끌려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본래 목적을 잊지 않게 도와주세요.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만든 우상은 없는지 살펴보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귀를 기울이는 저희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